플레이란 버튼을 누르면 서울특별시민 의무경찰, 경찰특공대, 중앙경찰학교, 국가수사본부, 경찰청, 법무부, 개발자, 대한민국 정부, 교통경찰, 취소하기 이렇게 있는데 취소하기를 누르면 다시 플레이를 눌러야 되고, 서울특별시민은 처음에 그냥 나오는 것이고 클럽에 가입하면 의무경찰로 바뀝니다. 저는 일단 의무경찰입니다. 들어가면 일단 먼저 죽고요. 들어가면 이런 경찰 제복 복장을 받게 됩니다. 실제 경찰과 비슷합니다. 오늘은 무기와 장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일반 경찰서입니다. 실제 서울에 있는 종로경찰서를 모티브로 만든 곳으로 안도 살짝 비슷합니다. 프린트기가 있고요. 컴퓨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감옥이 있습니다. 일단 밖에서 사람들이 총을 쏠 수 있으니 조심히 나가시죠. 여긴 중앙경찰학교입니다. 하지만 의경들이 들어가면 죽습니다. 의무경찰 말이죠. 저는 의무경찰이기 때문에 여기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대신에 앞에서 보기만 할 것입니다. 어디 총소리가 들려오는군요. 빨리 피해야겠습니다. 여기는 앞에서 보면 교통경찰이라는 곳입니다. 실제로 나중에 승급할 수 있는데 승급을 하면 저기 있는 교통경찰 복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빨리 다른 곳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저기 크게 보이는 곳은 서울경찰서, 아니 경찰청입니다. 여기는 훈련장이고 제 경찰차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경은 여기 이 차를 못 몹니다. 일단 무기를 얻어야 합니다. 일단 무기를 얻으려면 돈을 모아야 되는데 돈은 잘 모르겠으나 1분 정도에 100정 정도씩 얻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는 종합적으로 시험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저기 GS25에 가면 이 위에 있는 머니로 무언가를 살 수 있습니다. 앞에 아무도 없군요.
특공대가 있으면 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치토스도 있고요. 꼬깔콘, 치토스가 생각도 많아요. 여기 가면 블록스 콜라도 구매할 수 있고요. 아이스크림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700 이걸 하면 어서오세요 손님 하고 총을 하나 사면은 여기 인벤토리에 K5라는 총이 들게 됩니다. 이거를 하면은 총 사용 규칙은 뭐냐고 여기 물어볼 텐데 사람을 쏘거나 죽이면 안 됩니다. 총을 일단 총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모양 바뀝니다. 이렇게 되고요. 다음에는 이 X 버튼을 눌러주시면 장전되고요. 이걸 하면은 장전 느낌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빨간색 이 버튼을 누르면 조준이 가능하고요. 이 게임의 단점은 이것처럼 살짝씩 렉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굿바이!